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육백이십 평 일억 사천오백에 진행하는 어, 농지 매물입니다. 농지에서도 지금 굉장히 좋은 매물인데요. 어, 남향으로 어, 사방이 탁 트인 평지형 밭입니다. 농막 놓기 아주 좋은 위치고요. 어, 마을에서 진입하셔가지고 지금 한 삼백 미터만 들어오면 이 차선 도로에서 삼백 미터 들어오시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버스 정류장 바로 있는 어, 그런 농지 매물이라서요. 농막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서울에서도 지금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리는, 어, 성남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시고요. 용인에서는 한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그런 거리에 여주시 가남읍입니다. 가남읍에서 어, 지금 골프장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는데, 골프장들이 주변에 좀 많은 편이고요. 어, 보이시는 것처럼 어, 부정형의 토지긴 하지만 구거와, 어, 지금 국유지 도로에 딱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여주시 가남읍에 있는 지금 토지 매물이고요. 어, 옆에 동산이 살짝 언덕이 있고요. 이쪽 안으로 들어오는 이제 길 모습이 보이는데요. 길까지는 아니고 지금 엄나무가 심어져 있는 요 밭 모습입니다. 엄나무가 좀 많이 재배를 해서, 어, 식당에 납품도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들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경계는 위, 위쪽 땅과 살짝 아래 자연스럽게 내려와 있는데요. 평지하고 맞닿아 있는 그런 입지라서요. 굉장히 입지가 좋습니다. 어, 육백이십 평을 매입하시고 나중에 투자로도 좋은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요. 꼭 보시고 거품없는 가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평지형으로 이렇게 들어오셔서 앞쪽으로 남향 쪽으로 충분히 농가주택 한 채는 지으실 수 있을 정도로 넓은 면적이 나오는 토지 매물입니다. 어, 남향 방향으로 집 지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동쪽으로도 진짜 이렇게 문을 내실 수 있는 좋은 여건이고요. 어, 농가주택은 농, 농업진흥구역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조건은 있지만, 어, 멀리 바라보시고 농막 먼저 갖다 놓으실 분들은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진행하는, 어, 투자하기도 좋은 그런, 어, 좋은 물건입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